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
패션쇼 백십이 회 일 부 시작합니다.
와.
네, 어, 패션쇼 디제이강 강디제이 강홍민입니다. 국내 주요 온라인 패션 플랫폼들이 입점업체로부터 받은 판매 수수료가 과하다는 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는 온라인 패션 플랫폼 입점업체 오백 곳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패션 플랫폼의 판매 수수료율이 평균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국내 전체 온라인 쇼핑몰 평균 십삼 점 육 퍼센트보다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래하는 패션 플랫폼은 무신사가 육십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으로 하프클럽, 더블유컨셉과 이십구 센티미터가 각각 집계됐습니다. 입점업체 전체 매출액 가운데 패션 플랫폼을 통한 매출은 평균 이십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패션 플랫폼 입점 효과 대비 수수료 수준이 높다는 의견은 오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열 곳 중 절반이 넘는 여섯 곳이 패션 플랫폼의 수수료가 높다는 의견을 낸 것인데요. 지난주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패션 플랫폼의 몸값 상승 뉴스와 연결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뜩이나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패션업계 종사자분들, 내 밥그릇만 챙기는 행위는 거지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어려울 때일수록 상생을 선택하는 것이 높고 길게 가는 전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어, 백십이 회 일 부고요.
준비 좀 했는데 오프닝.
음,
아, 좀 무겁네.
아, 지난주와 다름없이, 에, <laughs> 비슷한 시간대에 <laughs> 준비했는데 뭐 <laughs> 지난주는 별로고 이번 주는 괜찮고 뭐 호불호가 있습니다.
세네. 음. 음. 내 밥그릇만 챙기면 거즈와 다름없다고요?
예. 음, 제가 그 이번, 아, 지난주죠. 지난주에 아, 한 업체와 인터뷰를 하는데 거기 이제 대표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음. 오.
그러니까 올해 매출 목표가 얼마냐라고 물어봤더니 올해 매, 매출 목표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 밥그릇만 챙기는 건 이 거지와 다를 바가 없지 않느냐.
음, 음.
그래서 사회적으로 좀 영향력 있는, 아, 이런 좀 움직임들 그리고 계획들을 좀 세우고 싶다.
음. 음.
그게 뭐 뻔한 말이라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다르게 들리는데? 예.
예. 그분과 우리 박아나와 소개팅을 좀 연결시킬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멋있다. 우리 오늘 강 기자님 왜 이렇게 멋있어?
<laughs> 예. 아무튼 준비 좀, 예.
아, 웃는 것부터 멋있더라고, 오늘. 아, 네.
예, 화장 좀 진하게 해주시고요. <laughs> 예.
<laughs> 어, 화장품이 없네? <laughs>
백십일 회, 백십이 회 일 부 시작했는데, 어, 우리 박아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아나입니다. 음, 뭐, 뭐, 이제 뭐 동향 물을 거죠?
예.
어떻게 지냈냐고?
어, 한 주 동안 갑자기 이제 기온이 상승했고 날씨가 굉장히 더워졌는데, 그러니까요.
네. 서울 왜 이렇게 더워요?
진짜 어, 너무 더웠어 어제.
오늘 이십팔 도까지 올라갔어요.
아니, 지금 저녁인데. 헉, 그래서 그런가?
어제 오늘 무지하게 더웠어요.
음.
아니, 진짜 웃긴 게 제가 송도 살잖아요. 저희 동네 오면 다 하는 말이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
어, 바닷가라.
야, 여기 춥다.
인천이
<laughs> 이 얘기를 해요.
음.
제가 동네에 있을 때 이렇게 덥지 않았거든요. 분명히 일교차가 크고 저녁이 되면 더 쌀쌀할 것이다 생각했는데 더워. 너무 더워 지금.
음.
서울이 너무 더워.
맞아요.
맞아요.
아, 저 더운 거 좋아하는데 서울로 이사 오고 싶네요.
아, 더운 거 좋아해요?
<laughs> 어, 좋아해.
아, 여름을 좋아해요?
원래 출신이 그 대프리카 출신 아닙니까?
어, 대프리카라 그런가?
아, 그러니까 더 이제 대구 출신이면 싫어하죠.
어, 익숙해서
음. 아, 그런가요?
어, 아,
익숙해서 그렇죠.
그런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익숙해서.
난 그냥 더운 게 좋더라고요. 막 벗는 거 좋아합니다.
어, 아. <laughs> 예, 자, 자제해 주시고요.
다들 빵 터지시네.
예, 예, 아유.
아니, 그러니까 좀 이렇게 팔 걷는 거 좋아한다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네네네.
예.
예, 시원하게 걷어주시고, 어, 우리 B급 인생 나오셨어요.
예, 시원하게 좀. 음.
안녕하세요. B급 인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저한테 그러더니.
이게 계속 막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요즘에 이 피곤에 스트레스에 이 쪄들어서 살다 보니까, 아,
어.
아참, 그거 어떻게 됐어요? 회사 일은
아,
인사.
잘 마무리됐어요?
어, 잘 마무리 안 됐어요.
아직도?
예.
<laughs> 야,
나왔나? 예.
지금 사표를 하루에도 열두 번 지금 꺼내고 있는데, 올해까지는 진득하니 좀 참아라는 조언이 많아서
역시 직장인.
그럼요.
제가 더러운 꼴 보면서도, 아, 꼭 참고 있습니다.
네네.
예, 자세한 얘기는 우리끼리 <laughs> 제가 따로 좀 말씀드리고.
아니, 뭐 또 이렇게 그 캐스팅 아니고 뭐죠? 우리 업계 캐스팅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회사로 이직 그거 하는 거 또 하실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잖아.
어,
강기자 얼마나 일 잘하고 잘생겼어.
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또 계실지도 모르니까 의향이 있다.
예. 어, 언제든지, 언제든지 저희 그
라고까지 해두자.
스카우팅.
패션쇼 파 골뱅이 지메일 닷컴 아시잖아요. 그쪽으로, 예.
이거 얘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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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어.
컬러.
갑자기?
저희가 일곱 가지.
아니, 지금 이직 얘기 잘 하고 있는데 지금 뭐야.
<laughs> 갑자기?
아, 그랬어?
예, 아무튼 메일 주시고요.
음.
어쨌든.
뭡니까 그거?
아, 요게 지난번 잠깐 소개시켜드렸던 그 엘지 트윈스 마스크거든요.
네,
어.
에프씨 서울 마스크랑 엘지 트윈스 마스크 두 가지 출시했다 했잖아요.
데상트. 음.
그러니까 요거 그 데상트하고 엘지 트윈스 콜라보 이, 이 마스크가 역시 엘지 팬들이 많은, 숨은 팬들이 많은가 봐요.
네.
음.
다들 잘 나가는데 요 컬러만 이게 지금 현재 완판.
어. 요 디자인이 원래는 사실
요게 네,
완판.
그
완판됐습니다.
아.
유니폼처럼, 오, 축하해요.
어, 지금 추가 생산에 들어가서
어.
예.
조만간 좀 있으면 또 다시 재출시됩니다.
아, 아, 얼마나 급했으면 내 말을 자르고 좀 <laughs> 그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지, 어, 스포츠.
그럼 이걸 자랑해야 돼 이런 거는.
어. 우리 보여주셨던 디자인은 그거 아니었어요?
어,
흰 줄에 이렇게 된 거? 유니폼.
스트라이프가
음,
어, 스트라이프.
있고 그 다음에 야구 공 모양 스티치가 있어요.
그것도 있고.
스티치 야구 공 모양 있는 거하고
어, 어, 스티치.
음.
그 다음에 이제 인타이트라고 그 지난번 보여드렸던 그 소재가 그거 바이러스 잡는 소재
아, 예, 예.
아, 아.
음.
그거 그 네 가지 트윈스는 네 가지 종류.
그러니까 저건 못 봤던 디자인 같은데 저게 완판이네.
예, 요게 베이직 기본 스타일.
그러니까 패션쇼에서 팔린 건 아니다. <laughs> 안 봤던 거거든.
아니, 예, 예.
음. 아무튼 좀 무난, 무난한 스타일이,
뭐, 매, 매, 매일 보세요.
어.
아무래도 쓰기에는.
어, 손이 좀 잘 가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일상에서도. 어.
그 스트라이프는 뭐 언뜻 누구한테 들었는데 좀 이게 무섭다 그래, 그랬던가.
딱 유니폼 맞춰야 되니까. 아, 진짜요?
아무튼 뭐 그런 반응도 좀 있더라고요.
근데 팬들이 한 개를 사는 게 아니라 그 전체를 다 사요. 두 개씩 사이즈별로.
음, 음.
와우.
아무튼 좀 뭐 이 마스크 완판으로 좀 두둑해졌습니까?
그럼 확실히 뭐 티가 나는 거예요. 뭐 그게 내 주머니까지 들어올 때까지 <laughs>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아,
또 유통 과정이,
그
거기까지, 거기까지 안 들어가요?
어.
아직 내, 내 주머니까지는 아직 안 왔어요.
어.
아, 예,
그래도 좋습니다, 출발이.
아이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파는 게
출발이 좋아요.
음.
중요하니까 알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스페셜 우리 게스트 모셨는데, 어, 박찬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일찍부터. <laughs> 예, 예.
<laughs> 그렇게 됐네요.
일찍 오신 덕분에.
아니, 예,
어.
네,
원래는 한 삼십 분 있다가 이제 들어오셔도 되는데 오늘따라 유독 일찍 오셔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아.
예, 오프닝부터 함께하게 됐습니다.
예, 어, 그, 좋죠, 뭐.
예.
<laughs> 여전히 오늘도 눈 반짝반짝 하시고.
아니, 근데 표정은 좋은 표정이 아니야. 괜히 왔다.
경황이 없어서. <laughs>
어,
뭘 해야 될까, 내가.
예.
어.
아니, 근데 아까 그 오프닝 말씀에 그 무신사 얘기를 하시길래 문득 그 지그재그가 생각나가지고,
아, 저희도, 예. 음, 음.
어.
어,
네, 그래서 예, 이번에
음, 지난주 뉴스에 나왔었죠.
예, 저희가 또,
카카오에서, 예, 그래서
카카오에서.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무신사를 듣다 보니 그
아, 참.
어,
그 얘기 잠깐 해야 되는데 오프닝
지그재그사가 또, 예,
음,
그 그러니까 패션 플랫폼들이 뭐 수수료가 비싸다고 했는데 사실 그게 이제 비싼 편은 아니에요.
음, 예,
백화점에 비해서는 뭐 한 십 퍼센트 이상 낮은 거고
음, 음,
음.
홈쇼핑에 비해서 낮은 거 아닌가요?
홈쇼핑에 비해서는 반 정도 수준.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홈쇼핑 워낙 수수료가 세죠.
홈쇼핑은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수수료가.
음,
그리고 마트보다는 조금 더 비싼 거고,
더 높고,
음.
예, 조금 더 위고. 그래서 그게 뭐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닌데, 왜냐면 근데 그 패션 플랫폼을 주로 이용하는 메인 그들이 브랜드들이 스타트업들이 많아서 그래요.
음, 네, 음,
스타트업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음.
그렇죠.
하지만 브랜드, 웬만한 브랜드들 입장에서는 절대 수수료 높은 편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근데 뭐, 최근 몇 년간 이 스타트업들의 비중이 기업군에서도 좀 늘고 있는, 있으니까 그들을 위한, 어,
그 원래 무신사가 그들 때문에 성장했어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 년 전부터 무신사가 이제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렇게 수직 상승을 했는데 그 이유가 브랜드들이, 유명 브랜드들이 무신사에 입점하기
음. 음. 아.
음, 맞아요.
시작하면서부터 시작이 된 건데, 그러니까 그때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내부적으로 나 업계에서는 그 배신이다, 배반이다.
음.
무신사가 어떻게 컸는데
어,
음.
우리를 내치냐, 내치고 돈 벌려고 뛰어들었다, 뭐 이런 비난까지 들었었어요.
그치. 그치. 어. 아, 그럴 수 있죠.
음.
충분히 들을 수 있어.
충분히 그런, 그런 얘기 나, 나올 수 있는 있어요.
어. 음, 그랬죠.
예.
지그재그 같은 경우에 지금 카카오에 인수되면서 굉장히 높은 가격에
예.
네.
좀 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지그재그가 그 여성 의류 젊은 층 상대하는 쇼핑몰로 알고 있거든요.
오.
음.
음.
나는, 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미스한 게 아닌가 싶어요.
어, 그래요?
지그재그, 제가 지난주에 계속 얘기했죠.
어.
지그재그와 그 뭐죠 그거? 에이블리? 아니, 아니.
에이블리도
음.
에이블리 맞아요.
있고.
거기랑은 몰이 입점하는 방식인 거예요.
예, 예, 예.
몰이.
그쵸.
그러니까 쇼핑몰이
네, 네.
어.
입점하는 거라서 링크 거는 방식으로 outlink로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근데 거기는,
그래서 그게 과연 앞으로도 그런 방식이 성장할까라는 거는
음.
근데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음.
그거는 그렇게만 보면 안 되는 문제가,
네.
어, 예.
그러니까 그 이번에 지그재그가 카-, 카카오와 함께하면서 또 다른 어떤 성장 스토리를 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카카오가 이제 지금 얘네들을 인수하게 된 적극적인 배경 자체가 사, 사실은 카카오의 그 선물하기
네, 네.
음.
그 코너에서의 어떤 그 네이버가 지금 네이버 페-, 네이버 쇼핑몰이 지금 거의 쿠팡과 그 대등한 관계를 형성해가면서
아.
예, 맞습니다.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음.
네이버가 더 커요.
예, 근데 이제 네이버와 카카오가 요즘에 모든 사업 부문에서 경쟁 관계에 들어서면서
음.
어.
이런 좀 네이버 쇼핑몰을 대신할 수 있는 카카오 선물하기가 상당히 작잖아요, 규모가.
그쵸. 예.
네.
근데 그거를, 예, 그거를 키우기 위해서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했다라고 이제 기사에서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옷 같은 거 먹지. 음.
그래서 그렇게 봤을
음.
음.
때는 지그재그의 기존의 어떤 한계가 있었던 사업 역량들이
음.
음.
카카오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젊은 층들의 어떤 계획과
음.
네.
전략과 그런 어떤 플랫폼을 등에 힘입어서 굉장히 성장의 날개를 달 수도 있는, 저는 제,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다양하게 좀, 예,
예.
음.
사업을 할 수 있죠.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출시 이벤트를 패션쇼에서 시작합니다. 샵 패션쇼에서 프로야구단 엘지 트윈스와 프로축구단 에프씨 서울이 함께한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를 본격 출시했는데요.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는 기존 에스비 마스크의 특수 소재와 새로 개발한 인타이트 소재 두 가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특수 소재는 얇은 직조 필터에 나노 기술이 적용된 기능성 소재로 파라핀 오일 투과 실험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투과율을 검증받았고, 또 인타이트는 사람의 뼈와 치아에 존재하는 물질인데요. 화장품과 수질 정화에 사용되는 친환경 세라믹 소재로 항균 및 항바이러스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특히 공기 중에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흡착하는 기능까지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구매처는 마스크 전문 페이지 더블유 더블유 닷 에프에이쇼 샵 점 씨오 점 케이알, 더블유 더블유 닷 에프에이에스에이치오더블유에스에이치오피 닷 씨오 닷 케이알, 그리고 기존 샵 패션쇼 더블유 더블유 닷 샵 에프에이쇼 닷 씨오 점 케이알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이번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출시를 기념해서 오만 원 이상 제품 구입 시 미디어 패션쇼가 별도 제작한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를 사은품으로 제공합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코너 들어가 보겠습니다. 패션 브리핑입니다.
네, 이번 주.
한 주간의, 예, 패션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주의 패션 브리핑도 주간 패션 시장 동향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 사월 패션 매출이 폭락에 가깝게 하락하면서 우려가 현실이 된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데요. 사월 세 번째 주 패션 매출이 전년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신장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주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 첫째 주에 비해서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포인트가량 하락한 것입니다. 특히 전년 대비 두 배가량 매출이 상승하면서 기대감을 높였던 삼월 매출에 비해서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포인트가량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매출 신장률 하락은 조기에 시작된 시즌 오프 세일 효과가 떨어지고 또 간절기 상품에 대한 수요가 줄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복종별로 매출 신장률을 보면 여전히 고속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웃도어도 전반적으로 전주에 비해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가량 매출이 빠졌고요.
음.
또 케이투는 삼십사 퍼센트, 노스페이스 오십 퍼센트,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사십사 퍼센트, 네파 사십일 퍼센트, 블랙야크 오십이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여성복은 하락세가 두드러졌는데 크로코다일 레이디가 십팔 퍼센트, 올리비아 로렌 삼십 퍼센트, 쉬즈미스 십구, 지센 삼십오, 리스트 사, 베스티밸리 오십육, 시가 사십이 퍼센트 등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아동복 시장도 신장률이 반토막이 났는데요. 뉴발란스 키즈는 같은 기간에 칠십 퍼센트, 엠엘비 키즈 사십오 퍼센트, 플레이 키즈 프로 백사십일 퍼센트, 블랙야크 키즈 오십팔, 노스페이스 키즈 사십사, 네파 키즈 백이십일, 휠라 키즈 육십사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예.
음.
사월 셋째 주 패션 매출 동향을 좀 살펴봤는데, 이 지난주도 약간 이런 조짐이 좀 보였긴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지금 폭락에 가까운, 어, 매출 하락세가, 어, 그려졌습니다.
역시나 현실이. 음.
정도라면 어쨌든 뭐 굉장히 삼월의 기대감은 한, 한 번에 날아간 것 같아요.
음.
음, 예.
사월은 그냥 다시 원점이 된 것 같고. 음.
이번 주처럼 날씨가 더우면 간절기 상품 건너뛰게 돼 있어. 그죠? 날씨도 한 몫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죠.
음.
일단
근데 요, 요 부분을 뭐 패션 업계 브랜드에 있는 분들은 좀 예측을 했을까요?
예측을 하고 있었겠죠.
음.
어, 다음 뉴스는요?
그러니까
네, 다음은 지난해 패션 시장이 전년에 비해서 약 십삼 퍼센트가량 규모가 축소됐다는 뉴스입니다. 미디어 패션쇼가 지난해 매출 상위 백 대 패션 기업의 매출을 분석한 결과 전체 매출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 십삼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육십 점 일 퍼센트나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영업이익률은 삼 점 일 퍼센트에 그쳐서 소위 헛장사를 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지난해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하락했고 특히 리딩 기업들이 매출이 위축됐습니다. 여기에 No No Japan 현상이 지속되면서 일본 브랜드들의 매출이 또 크게 하락했고 여행이 제한되면서 면세점 중심의 영업을 펼쳤던 기업이나 또 여행구 전문 기업이 큰 폭으로 매출이 하락했습니다. 반면 인터넷 기업들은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지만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 아웃도어나 골프웨어는 매출이 하락했음에도 영업이익이 상승하는 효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기업별로 매출 순위도 크게 달라졌는데 삼성물산 패션 부문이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매출이 하락했음에도 약진하고 이 위에 올랐고요. 한섬이 삼 위, 지난해 이 위였던 엘에프는 사 위로 두 단계 하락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매출 삼 위였던 에프알엘 코리아 유니클로가 마이너스 오십사 점 삼 퍼센트의 매출 신장률을 기록하면서 십 위권으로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음, 네. 미디어 패션쇼의 이 커버 스토리 깜이죠.
그렇죠.
예. 어, 매출 상위 백 대 패션 기업의 매출을 분석한 데이터인데, 어, 순위가 크게 변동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뭐, 어, 그렇죠. 일본 그쪽 기업이 많이 빠졌어요.
음, 기업들이? 네.
음,
데상트라든지 이제 지금 유니클로라든지 무인양품이라든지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아.
예.
뭐 거의 뭐 반토막. 해결 만한 거는 제가 계속 이게 이, 나올 때마다 강조하는 신세계 인터내셔널 약진 주목해라, 한섬 주목해라 계속 얘기하는데 얘네들은 매출이 빠졌는데 내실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
음, 음,
다른 데에 비해서 상대적인 거죠. 이것도
음.
음,
상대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 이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해보면 뭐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면세점에서 놀고 있는 것들을 지네 자사몰로 에스아이빌리지로 와서 판매를 했어요.
아, 맞아.
이게 히트를 쳤어요.
맞아. 나 살라
음,
굉장히 성공했어요, 이거.
그랬는데. 아, 까먹었네.
그래서 신세계 디에프, <laughs>
까먹.
<laughs> 아,
신세계, 신세계 디에프가 신세계 면세점이잖아요.
예.
어.
운영하는 데인데 그 신세계 디에프는 뭐 반토막이 났지만 얘네들은 걔네 것들을 갖다가 온라인에서 팔면서 나름대로 선방을 한 그런 케이스예요.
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한섬은 워낙에 그 타임마인의 고정적인 팬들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매출을 주도해줘서 매출이 빠지지 않았어요.
음, 타임마인.
역, 역사버리죠.
그치.
예.
원래 이 부유층 흔들리지 않아.
굉장히, 굉장히 탄탄해요, 진짜.
아, 맞아요.
이런 기업이 <laughs> 장기적으로는 이게 한번 경험한 거잖아요, 이게.
타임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타임만 산다.
예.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어, 예.
단골화가 돼가지고.
어, 저희가 방금 소개해드린 이 백 대 기업, 백 대 패션 기업 매출 분석 기사는 미디어 패션쇼에 들어가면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가 돼 있을 겁니다.
어, 그럼요. 백 대 기업 도표까지 알려놨어요.
예, 다음 뉴스는요?
네, 다음 뉴스는 와이드앵글이 명품 수제 퍼터로 유명한 미국의 피레티를 골프웨어로 국내에 런칭한다는 소식입니다. 와이드앵글은 지난해 피레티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엘리트 라인을 출시하면서 인연을 맺고 또 올해 초에 apparel과 골프 용품 등에 대한 국내 상표권 계약을 체결하고 공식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레티는 세계 삼 대 수제 퍼터의 명성을 이어서 프리미엄 골프웨어로 방향을 잡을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최근에 골프웨어의 양대 트렌드인 퍼포먼스와 스트리트를 적절히 믹스해서 다양한 연령층을 공략한다는 계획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어, 미국의 피레티를, 어, 골프웨어로 국내 런칭한다는 소식이었는데, 이,
음. 저희 중에 골프 친 사람 있어요?
예, 숨들 쉬세요.
저는 그 세놓은 지 한 십 년 됐습니다.
네, 골프 친 사람도 없는데 이거 기사 이거 되겠어 이거?
어, 아니, 골프 치는, <laughs> 이거 우리끼리 하는 사담이 아니니까, 예, 골프 치시는 분들이 또 관심 있게 보실 텐데요.
그 유명한 건지 알고 있어요 이거?
박은하는 쳐요?
음. 아니 저는 이제 좀 배웠다가 안 치니까 이제 다시 하려고 맨날 생각만, 어, 생각만.
음, 다음 뉴스는요.
네, 다음은 젝시믹스 코스메틱의 판매량이 지난달 대비 약 열세 배가량 증가했다는 뉴스입니다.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은 지난 삼월 십일일 젝시믹스 코스메틱 론칭 이후에 약 삼 주간의 판매량에 비해서 사월 일일부터 이 주간의 판매량이 천이백팔 퍼센트, 약 열세 배가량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예, 제시믹스 코스메틱.
음. 음, 엄청나네요.
어, 판매량이 열세 배라고 한다면,
왜 이래?
이것도 이제 구체적, 예,
화장품인가요?
화장품, 네.
화장품인데 구체적인 수치가 안 나와서 내가 명확하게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근데
음.
아하.
이게 많이 본 기사라서 내가 갖고 오긴 했, 했는데 일단 뭐 초도 물량을 얼마만큼 생산을 했는지,
음.
음.
뭐 백 개를 판매하고 나서 천삼백 개 판매한 거면 열세 배니까
네.
근데 기본 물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그런 개념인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수량을 적, 적극적으로 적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음.
그건 뭐 미리
아.
예.
전제를 깔고, 그래도 이 애슬레저 대표 브랜드가 코스메틱 사업에 진출했다.
네.
그리고 그 첫 번째 아이템들이 판매량이 좋다. 이런 흐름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티비 광고 하던가요? 내가 어디서 광고를 봤는데?
네, 티비 광고예요.
티비 광고예요? 와, 돈 많네.
<laughs> 이슈 토크 이번 주 주제는 뭡니까?
자, 이번 주 이슈토크는 골프웨어 시장이 젊어지고 있다 라는 것을 주제로 골프웨어 시장을 분석해 볼까 하는데요.
음.
지금까지는 오공육공 세대의 전유물처럼 좀 여겨졌던 골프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해외여행은 급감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 엠지세대는 부상, 뭐 일상의 스포츠화 등으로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이공삼공 세대가 대거 유입되면서 트렌디한 스포츠로 변모하고 있다고 하죠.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골프 인구 약 사백칠십만 명 중에서 이공삼공 세대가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공삼공 세대의 유입으로 격식을 중시했던 골프웨어도 이들의 취향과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젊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이에 따라서 골프웨어 브랜드도 달라진 소비층을 공략하기 위해서 종전과는 다른 디자인과 색상, 패턴 등 스타일을 차별화하는 하이브리드형 골프웨어를 내놓고 있습니다. 영골프를 넘어서 스트리트 골프로 진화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골든베어, 말본골프, 더블 플래그, 지포어, 어메이징 크립, 페어라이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신생 골프웨어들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좀 얘기해보죠.
음. 예.
나 목소리 왜 갈라지지?
어.
오늘 좋았는데 컨디션 좋았는데 왜 이러지?
그러니까. <laughs> 그 짤이 또 한번 <laughs> 나올 뻔했어요.
<laughs> 어, 어, 어.
음, 골프웨어 시장이 어, 엠지 세대에 이제 겨냥해서 좀 낮아지고 있다, 젊어지고 있다라는 주제인데, 사실 이 내용은 저희 패션쇼에서 몇 번 다루기도 했어요.
음.
네.
그죠?
골프웨어 브랜드나 시장의 흐름들이 바뀌고 있다는 건 뭐 뉴스에서 계속 전달을 했으니까.
예, 뭐 같은 맥락은 아니지만 저희가 방금 이제 퓨리티도, 예, 골프웨어로 이제 국내에 런칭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게 그 엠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골프웨어, 어, 가 이제 많이 이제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음. 아마 첫 번째 달라진 점은 아마 골프 쪽을 좀 오래 골프를 좋아하시거나 해보셨던 분들은 골프장 갈 때 카라 있는 옷을 입고 가야 된다.
음,
격식.
그래서 예, 그런 격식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매너.
근데 이게 깨졌어요. 이게
음,
음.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카라 있는 옷이 아니라 라운드 티를 입고 골프장에 가는 그게 허용이 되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만큼 세상이 달라진 거예요, 이미.
음, 예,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변화의 시작이 <laughs> 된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여기에 계속 말하지만 이제 코로나로 그 엠지 세대나 얘네들이 이쪽에 대가 뭐 갈 데가 없으니까 해외여행도
음, 음,
음.
안 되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뭐 이 골프가 굉장히 고급 스포츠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생각해 보면 뭐 네 명이 나눠서 네 명 그렇게까지 뭐 비싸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예,
그냥 한번 놀러 갈 정도, 그 정도 뭐 수준 정도니까
어.
음.
충분히 가능한 운동이 된 거죠.
아니, 근데 저도 뭐 개인적으로 골프를 좀 치면 얘기를 좀 하겠는데, 예전에 그 레슨 저도 한 육 개월 정도 받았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고 말았어요.
나도.
음.
예.
왜 그랬을까?
예?
왜 그랬어요?
한번
아니, 그럼 각자 이유가 따로 있을 테니까 그건 이제 뭐, 아, 예.
난 지방 근무 간다고. 음, 음. 그때 완전 미시.
우리 박 대표님은 골프,
음.
골프 저도 한 미친 듯이 한 이 년 쳤, 쳤었죠.
아,
어,
근데 이 골프가 한, 한두 번 나갈 때는 비용이 얼마 안 드는데
예.
맞아.
음.
자주 나가게 되면 그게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그치.
그래서
누가 한 달에 한 번
음,
그때, 예, 예, 그래서
나갑니까? 그죠?
그치.
그때 저
<laughs> 물론.
<laughs> 어,
같이 치던 그룹들은 그래서 골프를 안정적으로 즐기자 해서 <laughs> 각자 따로 주머니를 월, 일, 일 년에 연간 오백만 원씩 챙기자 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어,
음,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요, 요 의류 얘기가 해서 나와서 그렇지만 사실 젊은 세대가 그렇게 되면 사실 스크린 골프장에 대한 수요도 많이 늘어났죠.
비싸지 않나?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많이 늘었어요.
골프존.
골프존이 생각나네요. <laughs>
어, 골프존.
예.
네.
저도 스크린 골프장은 굉장히 자주 갔어요.
재밌어요. 스크린 골프. 예, 재밌잖아요.
어.
예, 가가지고 이제 거기 맥주도 한 잔씩
같이. 예,
에, 에,
먹고,
예, 그 재미가
에.
어, 그 안에서 이제 흡연도
재밌죠.
어른들의 피씨방이지 뭐.
가능하고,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예.
어, 적절한 비유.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골프를 안 치니까, <laughs> 골프들을 안 치니까 이거 뭐 할 얘기가 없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패션 브리핑 여기까지인데, 어, 우리 박 대표님 옆에 계시니까, 이, 이런 분들이 한 분씩 있어야 돼요. 뭐냐면 이 깔깔이, 아무 말 없이도 그냥 깔깔깔깔 웃어줄 수 있는 <laughs> 깔깔이가 있어야 돼요.
깔깔이야.
<laughs> 오늘 제 역할을 제대로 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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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예, 좋습니다.
근데 진짜 있는 분 중에 가장 크게 웃으시는 스타일이에요. 그죠?
아, 계속 웃어줘야 돼, 내 얘기에. 그럼 내가 힘이 나거든.
어.
예, 좋습니다.
네네.
네.
예, 감사드리고요.